네, 고양 위너스와 연천군 미라클에 대해서 또 이제 결선 리그에 참가했던 이 두 팀의 기록을 좀 살펴봤는데, 이번에는 뭐 공격적인 지표 이런 것들이 아니라 날짜별로 제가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고양 위너스가 사실 이렇게 살펴보니까 8월 31일까지 치러진 29경기에서 8승 18패 5무, 그러니까 승률이 2할 7푼 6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9월 4일, 그러니까 <clears throat> 8월에서 9월로 넘어가는 그 시점, 9월부터 시작된 이 9월의 고양 위너스의 야구가 완전히 달라졌는데, 남은 19경기에서 15승 3패 1무, 그러니까 승률이 7할 8푼 9리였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8월까지 해왔던 고양 위너스의 야구와 9월 이후에 했던 고양 위너스의 야구가 완전히 달라졌다라는 이야기인데, 사실 이때만 해도 고양 위너스가 그 연승 가도를 달리는 과정에서 그 누구도 고양 위너스가 이제 좀 야구를 하네라고 생각을 했지, 이 팀이 4위를 탈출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좀 생각하지 않았던 부분이었어요. 그런데 9월 11일에 이 고양 위너스가 결국은 용인시 빠따형을 잡아내면서 첫 4위 탈출을 하게 되었고, 이 연천군 미라클은 반면 이 파주시 챌린저스와의 격차가 점점 점점 벌어지게 되었는데, 이 파주시 챌린저스와의 격차가 벌어지는 과정에서 이 연천군 미라클은 이 고양시 위너스에게 계속 그 꼬리를 잡혀가는 그런 과정이 또 생기게 됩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그럼 이 고양시 위너스의 그 치고 나갈 수 있는 힘을 누가 줬는가라고 생각을 하자니까 이게 또 의외로 파주 챌린저스였어요. 이 파주 챌린저스가 여름에 이제 고양시 위너스 홈구장에서 마지막으로 치러졌던 7월 그 17일 전까지 경기에서 고양과 파주의 경기는 1승 6패 1무, 그러니까 파주가 고양에게는 완전하게 앞서 있는 그런 그 전적을 가지고 있었는데, 마지막 경기를 콜드승 12대 0이라는 스코어로 한번 가져간 이후로부터는 8월 7일부터 8경기 동안 4승 3패 1무, 그러니까 고양시 위너스가 파주에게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다, 이런 부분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 파주를 상대로 거둔 두 개의 승리가 있었는데 7월 17일 그리고 8월 7일 두 번의 만남에서 모두 콜드 승리를 거뒀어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고양시 위너스는 그 이후 8월에 펼쳐진 경기에서 8경기 동안 4승 2패 2무, 그러니까 팀의 반전을 가져갈 수 있는 계기를 이 파주 챌린저스에서 찾은 것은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이 됐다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반대가 되는 지점에 이 연천 미라클이 있었는데, 7월까지만 해도 이 파주 챌린저스와 연천 미라클은 1위 자리를 두고 이제 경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8월에서 열린 8경기 동안 2승 5패 1무를 하게 되면서 그 퐁당퐁당이 깨지게 돼요. 이 50%의 승률이 깨졌다라는 것부터 이제 연천군 미라클 선수들이 그 투타의 조화가 좀 깨지기 시작을 하고, 실제로 그 이후 9월에 10경기, 이제 8월이 좀 부진을 했으니까 9월에 좀 복귀를 했어야 되는데, 돌아오질 못하고 10경기 동안 3승 7패, 그러니까 완전한 열세를 보이게 돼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도 이 고양과 펼쳐진 경기에서는 1승 3패를 기록을 하면서 이 2위로 고양시 위너스가 도약할 수 있는 그 계기를 결국은 연천 미라클이 제공을 한 것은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렇게 되면서 결국 10월 23일 최종전을 치르게 되는데 그 직전인 10월 21일까지 이제 연천군 미라클과 고양시 위너스가 끝까지 2위 자리를 놓고 계속해서 경쟁을 하게 됩니다만 결국은 최종전 그리고 10월 21일 자력 2위를 확정지을 수 있는 경기에서 연천이 고양에게 패배를 했고 10월 23일 결국은 고양시 위너스가 용인시 빠따형에게 승리를 하면서 2위 확정이 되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두 분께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시즌 초반과 시즌 후반부의 순위표가 정말 많이 달랐습니다. 이런 차이점을 가져갈 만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아무래도 좀 독립야구의 특성하고 좀 관련이 있겠죠. 이 팀에 합류를 하는 시기가, 그러니까 보통은 1군 프로야구라고 하면은 1군에 있는 선수들이 지쳤을 때 2군 선수들을 이렇게 투입을 해주지만, 이 선수들은 이제 2군이란 시스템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고 있는 도중에 선수들이 계속해서 수급이 될 수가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큰 변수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이제 합류했던 선수들의 좀 전력차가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모든 팀이 전력을 수혈한 것은 공통적이었어요. 리그 중반부 이후부터 파주 챌린저스에서는 채하림 선수나 김세중 선수가 합류를 하면서 합류를 했고, 연천군 미라클 같은 경우는 황건주 선수라든지 예를 들면 황건주 선수라든지 김동현 선수라든지 윤정민 선수라든지 약간 이런 선수들이 다 합류를 하게 되고, 고양시 위너스도 김성재 선수, 물론 이제 합류한 시기는 이 선수들보다 조금 앞쪽에 있지만 이런 선수들이 이제 합류를 하게 됐는데, 그 합류를 했던 선수들의 전력차가 굉장히 컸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런 시즌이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네.
뭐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이 파주 챌린저스 같은 경우도 이제 채하림 선수가 복귀를 했을 때 첫 경기, 두 번째 경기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역시 파주 지난해 원투펀치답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채하림 선수가 그 이후 경기부터 좀 부진을 겪기 시작을 합니다. 그 이후 이제 부진을 끝까지 결선 리그에서도 좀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반면 김세중 선수는 확실하게 이 파주에 도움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서클 체인지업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어떤 상황에서 마운드를 올라오더라도 이 위기 탈출하는 그 범타를 유도하는 능력을 확실하게 보여줬기 때문에 결선 1차전 고양 위너스의 경기에서도 이 고양의 강타선을 침묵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김세중 선수보다 언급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할 수 있는 선수가 이 김성재 선수거든요. 이 김성재 선수는 고양시 위너스가 4위에서 2위까지 올라오는 그 과정에서 이제 가장 힘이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선수고 리그에서 가장 눈여겨보아야 하는 그런 선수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리그에서 유일한 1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기도 했고 시즌 초반에 제가 처음에 봤을 때는 빠른 공을 주무기로 하고 가기 좋은 슬라이더를 던지는 그런 투수다라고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런 투수가 아니었어요. 시즌 중반 후반으로 가면서 보니까 느린 변화구, 커브와 체인지업을 통해서 우타자, 좌타자의 타이밍을 뺏는 승부를 즐길 수 있고 그리고 빠른 볼도 자신이 원하는 타이밍에 원하는 곳에 승부를 하면서 삼진을 잡아내는 능력, 타자를 범타로 유도하는 능력 이런 것들을 보여주게 되면서 이제 저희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리고 보면 볼수록 더 놀라운 선수다. 실제로 드러났던 이제 첫 선발 등판에서 9이닝 동안 이제 11개의 삼진을 잡아내는 모습이라던가 사실은 이제 그 9개의 스카우트가 모두 왔었던 그런 자리에서도 7.2이닝 동안 이제 두 번째 투수로 올라왔는데 13개의 삼진을 잡아내면서 사실 스카우트들이 저 선수가 누구냐라고 다시 한번 눈여겨볼 수밖에 없는 그런 환상적인 경기력을 보여준 이 김성재 선수가 고양 위너스의 중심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추가된 선수들이 팀의 성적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끼쳤다라고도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렇게 정말 리그 후반부로 올수록 파주와 고양에게는 선수들의 합류가 팀의 성적에 크게 기여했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용인과 연천은 왜 그렇지 못했을까요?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합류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반대가 되는 부분은 당연히 이탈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런데 실제로 이제 시즌 중에 이탈을 했을 때 아까 유재환 캐스터님께서 이야기해 주신 것처럼 용인의 박성빈 선수가 이탈했을 때 이 용인시 빠따형이 굉장히 좀 뼈아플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 그래도 선수층이 좀 얇은 depth를 가지고 있던 용인시 빠따형이었는데 이 박성빈 선수가 빠져나간 이후로 이 김동영 선수 겸 대표 겸 감독 겸 코치 한 명이서 모든 일을 했어야 되는 이 김동영 선수가 그 그라운드에 들어오게 되면서 이 작전 야구라는 부분이라던가 이제 선수들에게 하는 전술 지시라던가 이런 부분이 좀 무뎌지는 부분들이 좀 나오게 돼요. 그러다 보니 최현진 선수가 이제 코치 역할, 수석 코치 역할도 같이 하기는 했습니다만 결국은 이제 시즌으로 끝나면 끝날수록 이제 김재원 선수가 들어왔지만 마땅치 않았고 나중에 이제 서지호 선수까지 포수를 봐야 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아무래도 좀 더 길게 본다면 아까 그 두 개의 표현을 좀 합쳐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에서 이야기했던 연천과 용인은 두 개가 모두 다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영입된 선수들이 1, 2위를 달리던 그 파주 챌린저스나 고양시 위너스에 비해서 전력이 좀 되질 못했고, 그리고 거기에 주축이 됐던 선수들마저 이탈을 하면서 오히려 전력이 계속 마이너스 되는. 그러니까 다른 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계속해서 플러스로 가는 전력 영입과 보충이었다면 이 연천과 물론 영입할 당시에는 그런 마이너스를 의도하고 영입하지 않았겠죠. 근데 의도했던 것처럼 플러스적인 요소가 많이 나오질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연천 같은 경우는 합류했던 선수가 김동현, 윤정민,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합류했던 황건주까지 이렇게 세 명의 카드가 있는데, 사실 황건주 선수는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채하림, 그리고 김세중, 이 두 선수만큼 검증된 선수였어요. 그러니까 지난 시즌 원투펀치로 활약을 했었던 채하림, 김세중, 그리고 성남시 블루팬더스는 시청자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전년도 우승팀이에요. 전년도 우승팀에서 에이스 역할을 했었던 황건주가 연천으로 돌아온다? 물론 1년 지났지만, 근데 황건주 선수가 이제 합류했던 시기를 저희가 이제 좀 되짚어보면 채하림, 김세중보다도 훨씬 좀 뒤에 합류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채하림, 김세중이 좀 재미를 봤을 때 파주 입장에서는, 채하림, 김세중 선수가 활약을 어느 정도 하니까 황건주 선수가 와서도 좀 그런 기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내심 그렇게 기대를 했는데 포스트 시즌 직전에는 모르겠어요. 그때는 정말 잘했거든요, 황건주 선수가. 근데 그 영입되고 첫 등판하던 당시에 황건주는 좀 기대치에 못 미쳤다. 약간 이렇게 좀 봐야 되겠고, 그리고 김동현, 윤정민 선수, 김동현 선수가 결국 이제 이탈한 문지환 선수를 대신해서 정말 그 수비에서 많은 공백을 채워줬지만 이탈한 선수의 무게감이 워낙 컸기 때문에 이 문지환과 장태웅, 김혜연 이런 장타성 있는, 장타력 있는 타자들이 이탈을 했을 때 그 장타력을 채워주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타격에 있어서, 그러니까 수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빈 자리를 많이 메꿔줬지만 타격에 있어서 좀 그런 자리들을 메꿔주지 못하면서 연천은 올 시즌 후반부에 제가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타격의 팀 컬러를 좀 많이 잃어버렸다. 약간 그런 시즌이었고, 반면에 이제 용인 같은 경우는 전력 영입 자체가 일단 적었습니다. 전력 영입 자체가 좀 적었고, 박성빈 선수가 이제 떠나갔을 때 이제 대체 자원을 좀 빠르게 수급을 했어야 되는데 포수라는 자리가 그렇게 영입하기 쉬운 자리도 아니고, 쉬운 포지션 자체가 아니다 보니까 김동현 선수가 계속해서 그 자리를 채울 수밖에 없었고, 안 그래도 초보 감독이고 이제 부임 첫 해에 이끄는 첫 독립야구단인데 그게 너무 힘들게 다가왔던 게 아닌가 싶었고, 그걸 이제 좀 해소해주고자 김재현 선수가 이제 합류를 했는데, 김재현 선수도 좀 오랫동안 이 포수라는 포지션이 또 특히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수들과 합을 좀 많이 맞춰봐야 되고 이야기도 많이 해봐야 되는데 뒤늦게 좀 급하게 수혈되다 보니까 맞질 않았던 거죠. 이게 헌혈을 해도 우리가 혈액형이 맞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혈액형이 안 맞았던 거예요.
네.
이 팀과 이 컬러가. 결국에는 김재현 선수가 다시 캐나다로 떠나가게 되고 그 자리를 김동현 선수가 메꾸면서 좀 힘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너무 아쉬운 얘기만 <laughs> 한 것 같아서 좀 긍정적인 얘기를 하면 김문기 선수죠. 용인시 빠따형의 사실 투수진으로 봤을 땐 용인도 연천 못지않게 정말 빡빡한 운영을 했습니다. 마지막에 박부근 선수가 올라오는 것처럼 정말 빡빡한 운영을 했는데 거기에 이제 좀 휴식을 부여할 수 있었던 거의 유일한 선수가 이제 김문기 선수가 아니었나 싶고, 김문기 선수도 이제 시작할 때는 조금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했지만 그건 뭐 어느 투수든 다 가지는 적응기였다라고 생각해보면 김문기 선수가 마지막까지 정말 힘을 보태면서 용인시 빠따형의 한 해를 그래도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게끔 만들어준 투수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올 시즌 프로구단들이 선수들을 많이 뽑지 않는다는 소식이 발표가 되면서 선수들은 물론이고 그 선수들을 현장에서 직접 지켜봤던 저희들까지 많이 아쉬움이 남는 한 시즌이었는데요. 올 시즌보다 더 나은 내일의 선수들의 모습을 응원하며 2020 독립야구단 경기도리그의 소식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